안녕하세요. 파주중앙도서관 어린이실 사서 선생님이에요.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는 푸른 용의 해라고도 부르는데요. 하늘 높이 날아가는 멋진 용처럼 여러분에게도 멋진 새해가 펼쳐지기 바래요. 일월 어린이실에서는 뱀처럼 길고 물을 다스리고 수염이 멋진 동양의 용과 공룡처럼 날카로운 이빨과 커다란 날개를 가지고 불을 뿜는 서양의 용을 비교해보는 재미있는 도서 전시도 있다고 하니 어린이실도 한번 놀러오세요. 그럼 오늘의 책놀이 시작해볼까요? 오늘 소개할 책은 안영은 작가님이 지으시고 후즈갓마이테일 출판사에서 나온 반려 용 팝니다 라는 그림책이에요. 용용 상점에서 결제가 완료되었네요. 많이 먹고 많이 싸고 엄청나게 힘도 세고 커다란 용을 잘 키울 수 있을까요? 드디어 택배가 왔어요. 반려용이 집에 오는 날이에요. 아빠와 엄마, 수지 모두 기대에 찼어요. 용이 불을 뿜어서 집을 따뜻하게 해주면 좋을 텐데. 용을 타고 마트에 갈 수 있으려나? 용을 타고 우주 악당을 무찌르면 정말 신날 거야. 띵동. 꺄, 왔다. 문을 열자 커다란 택배 상자가 놓여 있었어요. 그런데 상자 밖으로 뾰족뾰족 알록달록한 발톱이 툭. 어라, 내가 생각한 용이 아닌데. 수지는 몹시 당황했어요. 그래도 용을 키우는 건 재미있을 거야. 수지는 용구라는 이름을 붙여주었어요. 용구를 위한 목욕용품, 인형, 장난감과 옷, 간식도 부지런히 사주었지요. 수지가 물었어요. 엄마, 용구를 놀이공원에 데려가도 돼요? 당연하지. 반려동물도 우리 가족이니까. 엄마가 대답했어요. 그리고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놀이공원 가는 날. 하지만 용구에겐 차가 너무 작았어요. 삐그덕, 끼익, 쿠궁, 퍽. 자동차 지붕이 불룩 튀어나올 정도로요. 뭐 괜찮아. 반려동물도 우리 가족이니까. 아빠가 말했어요.
드디어 놀이공원에 도착한 수진의 가족. 하지만 수진의 가족들은 놀이공원에 들어갈 수 없었어요. 왜냐면 놀이공원 입구에 반려동물은 입장 불가라고 써 있었거든요. 특히 용은 절대 불가하대요. 결국 그냥 집으로 돌아와야 했어요. 와장창, 쿵쾅, 철커덩 우지끈. 아까보다 더 엉망으로 부서져 버린 차를 타고서요. 음, 괴, 괴, 괜찮아. 반려동물도 우리 가족이니까. 아빠가 힘겹게 말했어요. 용구는 쑥쑥 자랐어요. 처음엔 작은 냉장고만 했는데 일주일 후엔 미끄럼틀만큼 자라더니 한 달 후엔 수지 방만큼 커졌어요. 용구는 뭐든지 먹어치웠어요. 처음엔 식탁 위에 고기만 먹었는데 일주일 후엔 식탁을 먹어치우더니 한 달 후엔 냉장고를 통째로 꿀꺽 삼켰어요. 심지어 소파도요. 철퍼덕! 아빠의 머리 위로 똥벼락이 쏟아지는 것도 모자라 집안이 온통 용구가 싼 똥으로 가득했어요. 으악! 더는 못 참겠어. 수지가 잠든 사이 엄마와 아빠는 몰래 속삭였어요. 안 되겠어. 용구는 우리 집에 어울리지 않아. 과연 용구에게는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뒷이야기가 궁금한 친구들은 도서관에서 이 책을 꼭 한번 찾아보세요. 오늘은 귀여운 용구를 닮은 용이 깨어나는 알을 함께 만들어 보아요. 그럼 오늘의 책놀이 시작해 볼까요? 먼저 빈 종이에 동그란 알을 그려주거나 알맞는 이미지를 출력해서 그림을 그려주세요. 알을 색칠한 뒤에 선을 따라 오려줍니다. 알의 앞면과 뒷면 총 두 장이 필요합니다. 이번에는 알에 들어갈 수 있을 만한 크기로 수지의 반려용 용구를 그려주거나 알맞은 이미지를 출력해서 색칠한 뒤에 오려주세요.
용의 뒷면에 아이스크림 막대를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이번에는 용이 알을 깨고 나올 수 있도록 알의 앞면을 지그재그로 오려줍니다. 마음대로 오려주세요. 알의 뒷면에 용을 올려두고 알의 앞면으로 덮어줍니다. 옆면은 풀이나 테이프로 고정을 시켜주고 오려낸 알 껍질은 용 머리 위에 풀로 붙여줍니다. 알을 깨고 나오는 멋진 용이 완성됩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첫 책놀이 즐거우셨나요? 알을 깨고 나온 용처럼 또 새로운 가족을 만난 용구처럼 앞으로 여러분에게도 새롭게 시작되는 일들이 많아질 거예요. 그때가 찾아오면 용처럼 용기 있고 힘차게 이겨나가는 여러분이 되길 바라며 우리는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 안녕.